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네. 왜, 왜, 왜? 왜 절로 안 가지? 또. <laughs> 안녕하세요, 기먼성입니다. 저희가 새롭게 반려견 동반 투숙객분들 대상으로 반려견 프로그램을 시작해요. 오늘부터 아이들의 교정 프로그램이나 산책시킬 때 교육 방법 등등 전문 선생님을 모시고 이제 교육을 할 건데, 저희 호떡이랑 또 최근에 저희가 입양한 풍년이 또 오늘 처음 교육을 한번 해볼 거예요. 호떡이 같은 경우는 산책할 때 좀 리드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그 산책 교육 같은 거 한번 위주로 해보도록 하고, 풍년이 같은 경우는 아직 너무 새끼기 때문에 대소변 가리는 거 자세한 거는 한 선생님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한번 처음 저도 하는 거라 되게 기대가 되는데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떡이 잘할 수 있지? 응?
어니스트독 반려견 문화센터 운영하고 있는 정우성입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이 되는 칭찬하는 방법이라든지 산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이 도구가 있는데 요거를 사용해서 댁에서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제 궁금했던 거나 문제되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산책할 때 잘 안 가고 자기 맘대로.
저는 강아지들만 보면 짖어서요.
호떡이도 요 두 가지가 다 있거든요. 산책시킬 때 통제가 돼야 되는데 앞으로 막 치고 나가려고 하고, 그리고 얘가 이제 오랫동안 혼자 지내다 보니 강아지들이랑 교류한 적이 거의 없어서 사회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새로 입양한 풍년이랑 나도 얘는 얘랑 되게 놀고 싶어 하는데 얘는 이제 피하다가 으르렁대고 세게 물진 않는데 꼭 물려고 하고 해서 어쨌든 둘이 이제 합사를 최대한 빨리 시켜야 되거든요.
지금 다들 조금 비슷한 문제라기보다는 보호자님들께서 그동안 생활하시면서 아이한테 정확한 의사 전달을 못 하신 것 같아요. 지금도 다 하네스 하고 계시죠? 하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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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목줄 이렇게 하고 계신데, 먼저 하네스하고 목줄의 차이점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발동물이기 때문에 사람처럼 앞으로 뒤로 자유자재로 움직이기는 좀 불편하고 항상 직진성 운동을 하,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가는 방향, 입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목줄을 채우면 자연스럽게 보호자님의 의사 전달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교육할 때는 목줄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아이들 짖고 이랬을 때 보통은 다 이름 부르시고 하지 마 막 이렇게 쳐다보면서 하시잖아요. 그런 건 모든 게 다 관심이 되고 칭찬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떠한 불편한 행동을 했을 때는 관심을 갖지 말아주시고, 이 방을 나가버린다든지 아니면 짖음이 멈출 때까지 아무런 말씀 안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 이름을 불러줄 때는 항상 칭찬할 때 이렇게 불러주시고, 이제 나쁜 행동을 했을 때 하지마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이제 불렀을 때 그때 이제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코를 교육도 좀 덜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도구를 왜 사용하냐면 아이들이 이제 흥분하거나 자기 마음대로 가려고 할 때 위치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만약에 산책을 하다가 다른 아이를 만났다. 그럼 흥분해서 이리저리 다니잖아요. 근데 이런 도구를 처음에 사용하면 내가 있어야 될 위치에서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호떡, 호떡, 호떡. 여기야, 여기. 떡.
바닥에 떠. 해서 지금 이 기구에 대해서 둔감화 교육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안에 네 발이 들어가면 이제 거기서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간식을 조금 주세요. 다시 한번 나오셨다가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해주세요. 처음이니까 간식으로 유도해서 하셔도 괜찮아요. 이 과정은 뭐냐면 지나가는 이제 다른 환경보다는 보호자님한테 관심을 더 끌어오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뭐예요?
우리가 입양한 풍년이 이제 사 개월 정도 됐어.
이제 강아지한테
안녕. 어, 사람 좋아한다.
이제 잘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제 앉아 시키셔서 이렇게 기다려까지 한번 시켜보세요. 들어가서 앉아 한번 시켜보세요. 기다려 시켜주시고 머루는 아이 컨택이 좀 잘 되네요.
아이 컨택이 잘 되는 게 좋은 거예요.
아, 예, 아주 좋습니다. 아이 컨택이 돼야 이제 어떤 교육도 뭐 시작할 수도 있고 아이들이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그리고 아이들 교육할 때 줄을 어떻게 잡고 어떤 방향으로 가고 이런 것도 되게 좋은데 처음에 이제 아이랑 관계 형성이라는 게 돼야 되거든요. 관계 형성이 안 되면 줄을 어떻게 하고 뭐 당기고 이런 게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관계 형성은 뭐냐면 보호자님들이 아이랑 친해지는 과정인데 온몸을 만질 수도 있어야 되고 아이를 불렀을 때 좋아서 와야 되고 그래서 거부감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주도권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이 주도권이 없으면 아이들이 자기가 어떤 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주도권을 잡으셔야 이제 아이가 아, 내가 할 게 없구나, 공격적이지도 않고 헛짖음도 없고.
좀 친해? 그래도?
응, 좀 그래도 가까워졌어. 직원들은 이걸 보고 호떡이가 얘를 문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세게 물지 않거든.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닌가?
진짜로 물진 않아.
얘는 노는 거죠 지금?
아, 놀 수도 있는데 놀긴 노는 거예요.
네.
지금 이 상황은.
어.
<laughs> 아, 그리고 이럴 때, 안 올 때 있잖아요. 안 올 때는 기다려주는 게 아니고 와 해서 이렇게 당겼죠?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오잖아요. 이럴 때 칭찬해 주시면 돼요. 네. 풍년이 같은 경우는 아까도 제가 전달받은 게 이제 하우스에다가도 배변도 보고 땅을 파고 이러는 거 보니까 어, 지금도
아직 애기야.
하우스에 대, 대소변을 한다, 그리고 땅을 판다, 이런 거는 이제 자기 하우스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자기 생각보다 지저분할 수도 있고 편안하지 않을 수도 있고, 실내에서 생활을 해도 자기 하우스가 티비나 에어컨 옆에 있다든지 형광등 바로 밑에 지붕이 없는 방석만 있다든지, 그럼 아이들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하우스는 항상 조금 어둡고 구석진 곳에 위치해서 아이만의 쉴 수 있는 곳, 편안한 공간을 좀 제공해 주시는 게 가장 먼저 해주셔야 돼요.
일단 사회성 같은 경우는 원래 갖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오랫동안 이제 격리되어 있어서 점차 괜찮아질 것 같은데 통제 안 되는 거? 산책할 때? 그게 좀.
여기서 이제 호떡이 보시고 아이 컨택 되면 간식 한번 줘보세요.
네. 호떡! 호떡! 아니, 엎드려 말고.
<laughs> 이런 경우는 뭐냐면 평소에 앉아 엎드려라는 거를 하면 간식을 줬기 때문에 아이들이 먼저 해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보호자님들께서 조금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 아이는 앉아 엎드려 엄청 잘해요. 근데 이거는 아이가 뭐 생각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간식을 먹기 위해서 자기가 표현을 한 거거든요. 아이가 지금 주도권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끌려가시면 안 되고, 이럴 때는 이동해서 다시 앉아 한번 시켜보세요.
호떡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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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앉아.
앉아 했을 때 이제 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구를 했는데 지금처럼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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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아이가 생각할 시간을 조금 주시고 조금 기다려주세요.
호떡. 음.
네, 그럴 때 바로 주시고 기다리세요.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 가다가 뭐 이렇게 당긴다, 여기서 막 부르는 게 아니고 그냥 쭉 가시, 가시면 돼요. 이제 아이가 스스로 오죠. 요럴 때 이제 간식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이제 하네스를 해서 보호자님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지금 정확히 전달도 못하고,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면 산책하실 때 되게 편하게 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면, 줄을 이렇게 잡았을 때 보호자님 키에 맞춰서 이제 땅에 안 끌릴 정도로 잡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한번 매듭을 매주세요. 이제 아이가 튀어나간다든지 할 때 막 줄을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렇게 안 하고 여기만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 돼요. 아무것도 아닌데 엄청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듭 지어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줄을 이렇게 잡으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손등이 위로 가게 잡으시면 조금 더 아이를 컨트롤하기 쉬우세요. 힘이 세서 도저히 뭐 이렇게 안 된다 그러면은 허벅지에다 붙이고 그냥 같이 이동하시면 훨씬 수월하세요.
합사를 시키려고 할 때 지금도 보면은 장난치잖아요. 근데 직원들은 이런 거를 호떡이가 얘를 공격한다고 생각해서 자꾸 격리를 해요, 두 마리를.
아이들은 같이 클 거기 때문에 보호자님 말씀대로 빨리 합사를 해주시는 것도 좋고, 이것도 지금 자기가 이제 위치라는 거 알고 장난을 치면서 배우거든요. 아이가 이제 더 커버리면 쟤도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조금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산책할 때도 같이 시키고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심해지기 전에 놀이를 멈추게 한다든지 그런 게 조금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무조건 이제 떨어뜨려 놓고 하면 얘도 얘가 궁금하고 서로 궁금한데 확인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점점 욕구가 더 세지고 이제 아이가 커지고 그러면 더 사고가 크게 날 확률이 많이 높고요. 이런 상황에서 보호자님 조금 오게 하고 싶으신데 안 오는데 계속 이제 불러주셨잖아요, 제자리에서. 이런 것보다는 조금 힘을 가해서 호떡 가자 하고 아까처럼 이렇게 스스로 오면 칭찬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잡고 호떡 호떡 부르면 이제 화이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아이들은 그냥 합사시키고 같이 놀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 한번 정리해드리면 먼저 주도권 갖고 하셔야 되고, 아까 이거 굳이 이거 안 쓰셔도 좋고 아이가 좋아하는 매트 있죠. 매트 이렇게 해놓고 위치를 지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산만하지 않고 여기 앉아 있을 때 아이 컨택 하고 앉아 엎드려 뭐 기다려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산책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그대로 밖에 나가서 산책을 뭐 이십 분, 삼십 분 이게 아니고 벤치에 앉으셔가지고 앉아 해놓고 아이 컨택 하는 거, 요거부터 진행을 해주셔야지 그 다음에 뭐 걸어가면서 엄마 아빠도 보고 하지, 요 상태가 아니고 그냥 걸으면 계속 똑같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숙객분들이랑 같이 반려동물들 교육 프로그램 진행해 봤는데 어, 되게 유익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전문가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특히나 저희 지금 <laughs> 좀 찍어주세요. 야, 그만해. 그만. 원래 저희가 풍년이랑 호떡이를 합사를 못 시켰어요. 왜냐면은 호떡이가 이렇게 물기도 하고 직원들이 좀 무서워해서 합사를 못 시켰는데, 전문가분 얘기를 들어보니 이런 과정을 통해서 빨리 적응을 해야 같이 잘 지낼 수 있다고 해서 오늘부터 이제 정식적으로 합사를 시켰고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날 금쪽 같은 내 멍멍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니까요. 저희 호텔에 오실 때 반려견 동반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이거 무료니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우, 먼지. 유기된, 아, 나 유기견만 얘기해. 왜 이렇게 미쳤나봐.